자, 마이크 마이크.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BJ 에어비스입니다. 자, 오늘은 지능 육천백과 그리고 칠재종 풀셋의 우리 홀리형 첫눈형이랑 우리 클로로가 만났습니다. 자, 오늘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당연히 여러분들 넘사벽으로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쪽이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이거 자료를 남깁니다. 자, 칠재종 풀셋이 크루 형님과 그리고 현재 지금 지능 육천 세팅의 에어비스. 자, 그리고 제가 계산해보니까 오 개월에서 육 개월 뒤에 칠재종이 완성이 돼요. 맞죠? 자, 오 개월 뒤에 다시 한번 또 칠재종이 돼서 똑같이 비교를 한번 더 해볼 거고요. 자, 아주 재밌는 구도죠. 그 전에 오늘 물공캐 이 친구를 통해서 서로의 버프력을 한번 테스트해서 얼마나 차이가 나고 칠 개월 뒤에 칠재종이 완성이 되면 얼마나 좁혀질지, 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고의 여크루와 최고의 남크루가 만났습니다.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마법에 관한 모든
가시죠. 아, 민망하다. 음. 자, 칠재종 최강 크루 vs 자, 먼저 어 아무래도 첫눈형 쪽이 더 임팩트가 세니까 제가 먼저 버프를 보고 에어비스 버프를 먼저 보고 비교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죠? 자, 버프 저기 홀리 두 분 어, 구석으로 좀 가주세요. 구석으로 좀. 자, 가주시고요. 자, 오늘 패치부로 이게 잠깐만요. 이게 이게 적용 안 된다고 했죠? 소모품들. 자, 에어형 나 대학 다 떨어졌어. 왜 왜 왜 위로해줘. 야, 얘 술 취해가지고 뭐야. 잠깐만요. 중요한 컨텐츠 하려는데 어, 어떡하죠? 에어형 나 대학 다 떨어졌어. 위로해줘. 너무 나 너무 슬퍼. 야, 술 먹었으면 임마 저 조용히 방송 보자. 힘내 임마. 그래, 힘내. 사, 삶이 뭐 힘들 때도 있겠지만 잘할 수 있어 임마. 힘내라. 진짜 많이 취한 것 같네. 마음이 아프네요 좀. 자, 힘내세요 응원. 어? 힘내세요 응원. 자, 힘내요. 힘내 힘내. 내년에 재수해서 붙으면 돼. 괜찮아. 어? 대학 좆도 없어. 네가 짱이야. 알았지? 얼마나 슬프면 저렇게 술 먹고 와가지고서 이렇게 했냐. 씨. 마음 아프네 진짜. 자, 저도 뿌로파시 하나만 먹, 마, 먹고. 음. 용추풀틴 아직 안 박았어요. 용추풀틴 나중에 따로 박으려고. 자, 용추풀틴은 이왕이면 교환 가능이나 클리압에 좀 따로 받고 싶어. 알았지? 여기 나도 용추 여기 두 개 사놨는데. 자, 먼저 그럼 버프를 한번 줘보자. 이제 이거 적용 안 되죠 여러분들? 소모품 적용 안 된다는데. 아니 근데 이거 패치 좀 서운해. 네오플 소모품 예전에는 이거 먹으면 적용이 됐거든? 이제 소모품 먹어도 적용이 안 돼. 야 얘들아, 결과적으로 여플이 이거 버프 하향 아니냐? 버프 하향이야 이거. 아이 서운해 진짜. 자, 프로파시아는 탈모 방지약입니다. 자, 어쩔 수가 없네요 뭐.
고기도 안 돼요. 고기도 안 돼요. 자, 오직 증폭만 적용될 뿐. 자, 일단은 물공캐니까 끌피로 줄게요. 끌피로. 육천삼백오십. 어, 지는 확 떨어지네. 자, 현재 지금 이 스탯입니다. 힘 칠천육백구십사에 물공 만 칠천이백, 아, 마, 아, 십칠만 이천육백십오. 자, 이거 적어놓을게요. 현재 용, 노용맹입니다. 물공, 힘 칠천육백구십사, 물공 십칠 이육일오. 자, 이제 노, 아리아 들어갑니다. 아리아. 자, 십자가는 지속시간만 증가해요. 십자가는, 이, 이거는 지속시간만 증가라 버프 아무 상관 없어요. 투함포 안 빨았어? 안 빨고 비교해. 그럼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아리아 들어갑니다. 아리아 보세요. 아리아. 자, 팔천오백삼십사에 물공 이십만 일팔팔칠, 팔오삼사 이십만 일팔팔칠, 팔오삼사 이십만 일팔팔칠. 좋아. 현재 이 상태입니다. 자, 다시 한번 테스트. 오케이. 자, 이제 아포까지 들어갑니다. 아포. 아마 저랑 근데 버프가 넘사벽으로 차이가 나시긴 할 거예요, 형님. 아포. 자, 현재 아포 이십이 렙. 아포 이 레벨이 어딨지? 뭐 하나 안 했는데? 비탭이 어딨어? 자, 이제 아포까지 갑니다. 자, 클로로 보고 아포까지. 자, 클로야 간다. 받아라. 자, 만 오천구백이십육, 삼십육만 사이일육, 삼십육만 사이일육, 일오, 일오, 구이육, 삼육, 사이일육. 자, 현재 이게 제 상태입니다. 자, 기억하셨죠? 자, 좋습니다. 이 상태로 퍼만, 아니 초자이아인 쳐봅니다. 퍼만을 치기엔 너무 아깝고 초자이아인 이 강만 치세요. 기술 하나만 쳐. 클로야 이 강만 쳐. 이 강만. 스위치 안 했어? 어, 스위칭 빨리 해서 이 강만 쳐. 알았지? 나도 버프 다시 줘야겠네. 기다려봐. 이 강 하나만 쳐. 카운터 넣고 칠까? 카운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자, 이 실험은 누굴 퍼만으로 못해요. 지금 이 버프 받으면. 나도 버프 좀 다시 줄게. 자, 간다. 실 버프 육이구오. 뭐 하나 적용 안 되는데? 아, 육, 아까 뭐야.
아바타 다시. 오케이. 자, 오케이, 버프 다시 걸었고. 자, 준비됐지? 아포 올라가면 치면 된다. 유피테르 스위칭 완료. 아포 이십일 렙. 자, 클로로. 클로야, 가자. 자, 아, 아포, 아포 올린다. 자, 지금이다. 일단 내가 좀 한 대 좀 쳐놓을게. 잠깐만. 얘 속도각 좀 해주고. 자, 가, 좋아, 오케이. 좋아. 몇 떴어요? 자, 글로리아 딜 몇이죠? 적으세요. 기억하세요. 글로리아 딜. 초자에는 죽지 않아요. 피가 무한대입니다. 글로리아 딜 다 기록돼요. 그래서 뽑은 거야. 레바테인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오백억? 어, 초기화 좀 초기화. 오케이, 초기화, 초기화. 오백억? 다시, 오케이, 오케이. 자, 초기화 했지? 자, 간다. 왜 아까보다 힘이 떨어졌냐? 어이구, 우리 안구테러님 구십 개 고맙습니다. 구십 개 통크팬가입 고맙습니다. 뭐야, 얘 아까보다 왜 힘이 떨어졌어? 내 버프는 똑같은데 지금. 버프 아직 유지 남았는데 뭐지? 왜 힘이 떨어졌냐 아까보다? 아까 은시계로 버프 안 줬어? 자, 자, 소마템이 은시계로 쳤어요? 저기 다시 다시 다시. 소마야 알았지? 나 버프 사라지기 전에 다시 아파 해줄게. 다시 다시. 그렇죠? 너 네 힘이 만 오천이 나와야 정상이야. 나, 나 몇 초 남았냐? 용맹 사라지기 전에 한 번 더 간다. 아까 만, 만 삼천 뭐지? 됐다! 지금이다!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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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빨리 빨리! 지금이야! 이거 최저 들어갔어? 오케이! 만 오천 좋아. Good good good! 사십만. 자, 확인! 자, 지금 딜표 좋아. 제대로 됐어. 자, 레바테인 딜 봐봐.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삼백삼십억. 아니지, 삼백삼십억. 좋습니다. 이제 첫눈형 차례입니다. 이제 첫눈형 차례입니다. 자, 용추 사라지면, 용추 이제 사라지니까 핀드로그 갈 때 에어방송에서 유튜브에 올라갔는데 이천이백오십억 떴습니다. 그리고 우리 안구테로님, 아, 우리 통크팬 가입 또 정말 고맙습니다. 꾸벅꾸벅. 음, 아니 뭐야, 팬가입하고 나가셨는데 어디 가셨지?
역으로 이각 없, 아니, 이각 없이? 아니, 형님의 이 패기를, 아, 자신감, 잠깐만. 한수 배우겠습니다. 아니, 첫눈 형이 이각 없이 한다고 하네요. 허허, 이각 없이. 자, 이번엔 제가, 어, 구석에 가 있겠습니다. 형님, 오라템 없으시네요. 아, 형, 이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음. 스스로에게 페널티를, 아. 아, 형님, 이거, 오지는 부분인데요. 우리 안구테러님 구십 개 팬 고맙고요. 자, 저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형님, 버프 계속 돌리세요. 계속 쿨초갑니다. 자, 초자야인 딜표 초기해주시고요. 클로로 딜표 초기화, 초기화 부탁. 자, 스탯이 올라가는 거 실시간 보겠습니다. 이게 해방해주세요. 해방, 해방, 해방 해주, 해주세요. 용축 풀티는 아직 박지 않았습니다. 사노키만 하고 안 박았어요. 나중에 아바타 새로 나오면 박으려고. 교, 교환 가는 클랩에다 박으려고 안 박고 지금 벼르고 있어. 음. 자. 어차피 여러분들 제가 볼 때 이 첫눈형 버프도 육백억, 최소 육백억 예상합니다. 최소 육백억. 최소 육백억 이상 예상합니다. 아마, 아마 넘사벽일 거야, 저한 차이가. 음. 자, 준비되시면 첫눈형이 아포 깔면은 저기 넌 초자연 계속 치면 돼. 자, 일단 스톤 계속 해드릴게요. 음, 했어. 삼식이 아까 힘 만 오천 원 체크했어요, 다. 아까 제가 딱 버프로 올릴 수 있는 클로로의 힘이 만 오천이에요. 딱 제 한계죠, 그게. 아마 첫눈형은 이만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 버프력 이미 벌써 넘사벽이야. 벌써 일만이야. 뭐야? 벌써, 벌써 일만이야. 야, 이거 뭐지? 전투력이 벌써 올라가고 있어. 자, 심지어 이각도 안 썼나? 자, 이게 아니, 만 팔천팔백오십, 아니, 이게 오라 안 끼는 효과인가요? 자, 몇 억이죠? 만 팔천칠백오십일? 실화인가요? 이거 없고 오라 없이 오백억, 잠깐만요. 오백억, 와. 오백일억? 오백일억 브이에스 삼백삼십삼억. 형님, 이제 오라까지 보여주시죠. 형님의 모든, 모든 이각까지, 팬티까지 다 공개해주세요. 이각 키고, 오라 키고, 팬티까지 싹 다 공개해주시죠, 형님. 천운형, 이번에 천운형에게 가질 수 있는 모든 오라까지 다 지원을 해서 한번 우리 클로로에게 부탁을. 자, 이미 넘사벽입니다. 자, 다시 한번 전 구석에 짜져 있을게요. 잠깐만요. 원래 얘들아, 남자는 팬티까지 봐야 돼. 어? 자, 클로로 일단 스탯 채우는 거 기다리겠습니다. 계속 빠져, 빠져 있고요. 자, 수초 계속 하니까, 아, 저한테 붙지 마세요. 저한테 저 구석에 짜져 있을게요. 저 너무 저한테 제 쪽으로 오지 마시고. 자, 과연 우리 클로로 딜표 초기화 해주시고요.
자, 홀령 인포창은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칠제종 오 셋. 지금 이 상태로 버프를 주고 있어요. 구천사백오십에 이거 뭐야? 람누의 심장. 람누의 심장, 왕의 길을 지키는 성스러운 빛, 수호하는 자의 묵직함, 영추. 아, 나 영추 친구가 제일 탐난다 진짜. 자, 이제 여기서 첫눈형이 거기다 줄 수 있는 모든 오라까지 다 주고 있죠. 자, 이제 클로로의 스탯을 보겠습니다. 벌써 지금 힘이 벌써 만천인데요? 벌써 이미 내 아포 수준인데 지금 봐봐. 자, 클로로의 스탯이 노아포인데도 벌써 이렇게 많이 올랐습니다. 이만 넘겠는데요? 자, 전투력이 오지게 올라갑니다. 초자연인 아까 오백억 한 개를 과연 제가 제 예상 육백억 예상합니다. 육백억. 아, 오백오십에서 육백억. 자, 육백억 예상합니다. 자, 물공 삼십만. 자, 육백억 예상합니다. 최소. 자, 수쪽에서 해두고 있고요. 자, 오십삼 하자 만 구천. 과연! 자, 클로로씨의 디표는 물공 오십칠만 구천오 삼백오십. 어, 뭐야? 왜 더 떨어진 거죠? 아니, 뭐죠? 왜 더 떨어졌죠? 아니? 저 creature 없어졌어요. 아, creature 버그가 이걸. 자, 그럼 아그네스 십오 퍼센트를 더합시다. 더합시다. 자, 저기 곱하면은 아그네스가, 아, 아그네스, 이그니스가 십오 퍼센트니까 사백구십억에서 십오 퍼센트를 더해봐. 오백팔십억. 아니, 그게 더하면 돼. 괜찮아. creature 하나는 다 계산하면 돼. 또 다시 할 필요는 없고. 오백, 오백육십억. 자, 그럼 오백, 오백육십오억입니다. 자, 역시 에어비스 버프. 현재, 어, 여러분들 현존하는 지금 던파의 최고의 역후로 버프로 이 초대륙 오세 클로로는 삼백삼십삼억이 지금 한 개였어요. 맞죠? 자, 그리고 지금 현존하는 최고의 체력홀리 기준에서 오라까지 났었을 때 오백육십오억, 이백억 이상의 차이가 납니다. 넘사벽이에요. 여자는 집에서 밥이나 하시지. 여자는 집에서 밥이나 하라고요? 이 발언 불편한데, 불, 불편한데요? 자, 이 발언 저기 페이스북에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장난이고요. 아, 여러분들. 자, 그럼 여자는 저기 여자니까 밥하러 가겠습니다. 천운정님, 베크솔델 되십니까? 가능합니까? 피로도 있으세요?
제, 제 옆구리 버프 받고 베크 딜 솔딜 보여주시죠, 형님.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첫눈 오는 날에가 이미 버프, 버프력은 넘사벽이야. 어디가 나가요? 형님, 피로도, 형님, 피로도 있습니까? 이인 각톤 갑시다. 저랑 이인 각톤. 어때요? 제가 어차, 어차피 옆구리는 베크를 못해요. 옆구리는 그 뭐지? 어, 자, 우리 첫눈 오는 날에와 에어비스의 이인 각톤. 자, 루크? 루크? 루, 루크? 잠깐만, 홀딩, 홀딩도 한 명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넷마 카이처랑 한 명 더 구해서 한 명 누구 구하지? 형님, 루크 가, 가능합니까? 루크, 오케이. 카이처랑, 그럼 한 명 더 구해 갈게요. 카이처랑, 오케이. 최고의 여러분들. 최강 남크로, 역크로 버프 받고, 루크 솔디 도전합니다. 자, 최강 남크로, 첫눈 오는 날에, 첫눈 오는 날에, 베크 세팅 대공개. 최강 버프. 최강입니다. 아, 이 형님 지금 보시면 버프도 지, 아니, 베크도 지금 최강이에요. 자, 형님, 베크 세팅으로 지금 바로 교체 부탁드립니다. 베크 세팅. 물론 제가 형님 버프가 제가 형처럼 버프는 못해요. 알았죠? 자, 오라처들 다 구하고, 넷마 필수, 넷마 필수야. 한 자리에 마도 없습니까? 마도? 제가 형 서포트 해줄게요. 한 자리 마도. 마도 없나, 마도? 자, 일반 루크 가겠습니다. 그, 내, 넷마는 무기 황홀 다 빼, 다, 다 빼요. 어, 카이만 좀. 자, 자, 마도. 자, 최강 버프에, 아니, 최강 베크의 길.